안녕하세요, 진MD입니다. 지금 내일 태풍이 온다고 하는데 태풍 피해 없이 좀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뭐 한 달, 한 달 전부터 좀 준비하는 게 있었어요. 지금 근무지 매장에서 제가 음향 일기 엠디를 하면서 꼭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던 그런 매장이 있었는데, 이번엔 조그만하게 청음샵, 일종의 청음샵이죠. 어, 청음샵을 좀 준비해서 팔월 십일일 날 오픈합니다. 내일 모레 정도면 오픈을 할 건데, 아마 저는 내일 뭐 해당 매장에 가서 계속 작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저께도 새벽까지 작업을 하고 이번 주 내내 계속 야근을 하네요. 일반적인 저기 로드샵에 있는 청음샵 정도의 규모는 아니고요. 어, 파트너사하고 이제 내부 저도 보고를 해서 그냥 소소하게 좀 진행해 볼 수 있는 그런 매장을 만들었어요. 일단 뭐 고급 모델, 너무 고가 모델은 다 좀 제외를 했고요. 음, 테스트 매장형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다 보니까 한 브랜드가 한 열여섯 가지 정도 진행이 될 거고요. 아마 일반적인 청음샵에서 볼 수 없는 뭐 브랜드도 있어요. 뭐 한번 브랜드를 말씀을 드리자면 뭐 아이파이, 심갓, B&W, 파이널 오디오하고 슈어, 네, 원모어의 헤드폰 한 모델 있고, 네, 포칼은 베티스하고 클리어 엠지를 청음해 볼 수 있는 매장이 될 거고요. 네, 야마하 모델은 어, 엘칠백 모델 진행할 거고, 네, 피오 그 이어폰 라인업이 조금 많아요. 아, 이건 찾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. 그 키위이어스의 어, 이어폰들이 요 근래에 나오는 뭐 쿼텟, 뭐 퀸텀, 뭐 카덴자 뭐 이런 모델들도 청음을 해볼 수 있도록 어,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. 오리베티도 있고 씨오디오도 있고요. 네, 코스 모델도 있고요. 네, 메제 헤드폰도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그 위에 뭐 소니나 보스, 자, 이 매장을 준비하면서 그냥 어떻게 보면 하나의 <laughs> 매장을 차리는 건데, 시간적인 소요가 너무 촉박해가지고 근무하는 근무자들도 그렇고, 어, 도움 주시는 파트너사분들도 그렇고 상당히 좀 빡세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조그만, 조그만한 칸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그 공간 안에서 편히 들을 수 있도록 이제 꼬다리 디에이씨를 준비해서 그냥 휴대폰하고 연결해 가지고 간단하게 들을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보려고 해요. 테스트 매장이지만, 어, 이쪽에서 신모델 런칭도 좀 하도록 하고요. 저도 매장에 가서, 어, 촬영도 좀 하고, 좀 그래 볼까 합니다. 이 중저가 모델들의 다양한 이어폰 라인업을 와서, 와서 어, 편안하게 들어볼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매장은 부천 중동 매장이고요. 팔월 십일일 이후에 이 모델들을 청해 볼 수 있다는 거. 앞으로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고요. 저도 그 매장에서 행사를 좀 진행해 볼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할 테니까 저희 뭐 구독자 여러분들도 뭐 가까우신 분들은 한 번씩 방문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직 많이 부족하긴 해요. 많이 부족한데 뭐 차츰 가다듬어서 근방에서 조금이라도 청음을 해보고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다 정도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 매장에 한번 가서 제가 한번 촬영을 해보고 어떤지 또 영상으로 남겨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어, 부천중동 어, 매장에 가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위치는 아래 뭐 링크에다가 어, 위치 정보 넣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또 일을 하러 가야 되겠네요. 이 매장 준비 때문에 너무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 이후에 정신 좀 차리고 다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디였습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.